아, 이제 오늘 낚시를 왔습니다. 한글날, 한글날하고 전날 와서 한 삼 일 정도? 삼 일 정도를 이제 낚시를 한 것 같아요. 오늘까지 삼 일인 것 같네요. 제가 낚시를, 붕어 낚시, 대낚시를 들고 이제 낚시를 처음 시작한 게 한 이십 년 된 것 같아요. 이십 년? 아, 이십 년 더 됐구나. 스물다섯? 네, 스물다섯, 아니다, 아니다, 아니다. 스물다섯이 아니라, 음, 중학교 때, 중학교 때인가? 중학교 때 시작을 한 것 같은데? 낚시를 시작한 게 한 중학교 때 시작을 한 것 같아요. 근데 중학교 때, 저는 이제 서예를 좋아해가지고 서예 학원을 다녔는데, 서예 선생님 고향이 양평이었어요. 양평. 그래서 낚시를 막 이제 빠져가지고 막 다니다가 그 서예 학원 선생님이 자기의 고향이 이제 양평이라고 말씀하시면서 그 양평에 이제 좋은 낚시 장소를 이제 가르쳐 드렸었거든요. 그래서 저는 중학교 때부터 어땠었냐면은 그 배낭을 메고 그 주말에는 비둘기호 완행열차 육백 원, 오백 원 하던 시절에 청량리역에서 기차를 타고 열심히 양평으로 많이 다녔어요. 이제 그렇게 하면서 이제 낚시를 시작을 했습니다. 굉장히 어린 나이죠, 중학교 때. 근데 저는 어렸을 때부터도 이제 자연을 굉장히 좋아했었거든요. 자연을 굉장히 좋아하고, 뭐 산도 좋아하고, 음, 굉장히 많이 다녔습니다, 어릴 때. 어, 그러다 내 낚시를 그렇게 하다 보니까는 아주 독특한 매력이 있어요. 그 사춘기라고 하잖아요, 흔히들. 근데 그 사춘기를 잘 버티고 잘 지내고 저만의 생각을 좀 할 수 있, 펼치고 했을 수 있었던 게 이 자연하고 이제 낚시를 하면서 했던 것 같고, 성인이 되면서 저의 제일 목표는 차를 사는 거였습니다. 왜? 차를 사면은 좋은 낚시터, 내가 가고 싶었던 낚시터를 내 마음대로 다닐 수 있었으니까.
고등학교 때는 뭐 텐트를 들고 다니면서 이제 낚시를 했었거든요. 꽤 오래, 굉장히 오래됐어요. 그래서 양평 구석구석 그 한강 이쪽을 굉장히 많이 다녔었는데, 제일 많이 갔던 데가 양평하고 용문이었어요. 이게 이제 뭐 여러 가지 이제 낚시 방법들을 좀 많이 배웠었고요. 그때 했었던 낚시는 이제 인치끼 낚시, 그리고 여름에는 이제 피서 친구들하고 이제 놀러 오면서 음, 텐트 이제 들고 놀러 오면서 했던 게 뭐 견지 낚시 그런 것들을 이제 하면서, 아, 낚시가 이런 재미가 있고, 뭐 매운탕 해 먹고, 뭐 이제 비 오는 날 여름에 비 맞으면서 쫄딱 맞으면서 막 메기 잡아서 잡으면 잡아가지고 매운탕 끓여 먹고 이런 추억들이 있었는데, 지금은 양평은 좀 고기가 잘 안 나와가지고 이제 여주 쪽으로 와요. 여주 쪽으로 좀 더 들어가서 낚시를 하는데, 여주에서 만났던 형님이 한 분 계세요. 근데 굉장히 좀 좋은 형님이셨고 욕도 굉장히 좀 잘하고, 옛날에 이제 건달 생활을 하셔가지고 낚시를 굉장히 좋아하시고 잘 하시기도 하고 저한테 굉장히 잘해 주셨던 형님이 한 분 계신데, 어느 순간 연락이 딱 끊겼어요. 예. 항상 이쪽 여주에 오면은 만나서 형님 저 낚시 가요 하고 이렇게 하다가 어느 순간 이제 전화도 안 받으시고 연락도 안 되고, 어, 그게 좀 굉장히 많이 어떻게 됐는지 모르겠어요. 그러니까 저뿐만이 아니라 이제 근처에 낚시하시는 분 중에 옛날에 이제 뭐 낚시 쪽 그 굉장히 유명하신 분 계세요. 뭐 누가 또 낚시를 배워가고 나한테 배웠다 배웠다 말씀하시는 분 계신데, 아무튼 옛날에 이제 뭐 낚싯대 뭐 필드 스텝도 많이 하시고 하셨던 분인데 연락이 끊긴 지 꽤 됐어요. 몇 년. 근데 왜 그런지 모르겠어. 왜 연락이 끊겼을까? 혹시 무슨 일이 생기지는 않으셨나? 전화를 해도 안 받으시고 메시지를 보내도 모른다고 그러시고 나 아니다. 그러니까 전화번호까지도 바꾸시고 그런 형님이 계신데, 아, 가끔 오면 여기 오면은 낚시를 하다 보면 그 형님 생각이 많이 나요. 음. 어떻게 됐는지 모르겠어요. 저도. 그리고 이제 낚시를 다니다 보면은 이제 그런 게 있어요. 어떤 게 있냐면은, 어, 제일 그런 게, 저는 그래도 아직 나이가 젊다고 생각을 하는데, 낚시를 이렇게 다니다 보면은 어느 순간 연락이 안 되시는 분들, 그러니까 예를 들면은 이제 굉장히 잘 해주고 귀여워해 주셨던 어르신 분들이 한둘씩 연락이 안 돼요. 그러면은 이제 멘붕에 빠지죠. <laughs> 아, 그런 게 좀 있습니다. 옛날부터 그랬고, 그 어느 순간에 이렇게 자기가 좋아하는 낚시터가 분명히 생겨요. 오랜 시간 낚시를 하다 보면은 그 자기가 잘 만나는 그 지역에 왔다 갔다 하시면서 뭐 커피도 사주시고 뭐 소주도 한잔하고 막걸리도 한잔하고 이렇게 해서 친해지면서 이제 같이, 같이 이제 낚시도 하고 막 어디 전설이 어디가 막 전설이 막 생기면서 어디가 좋았네 저기가 좋았네 그런 얘기들을 나누시는 분들이 다 언젠가 시간이 한 일, 이 년 지나다 보면은 연락이 갑자기 끊기는 경우가 생겨요. 음, 그런 거 보면서 참 뭐라고 그러지? 아쉬움도 많이 남고 그런 것 같습니다. 오늘은 고기가 안 나오니까는 술 먹고 막걸리 처마시면서 취중진담 얘기를 해봅니다. 아무튼 이 낚시터는 제가 굉장히 좋아하는 낚시터인데, 아, 가끔 오면은 그 형님 모습이 참 아른거립니다. 머리가 굉장히 희끗희끗하시고 덩치도 좋으시고 굉장히 걸걸하셨던 형님인데, 음, 어떻게 된지 모르겠지만은 어디선가 재밌게 또 낚시를 하시고 사시고 계시길 바래요. 별일이 없으셨기를 바랍니다. 이상? 네, 저의 취중진담이었습니다.